안녕하세요. 분양을 읽어주는 남자 공인중개사 겸 자산관리사 청담프라임입니다. 드디어 포제스 한강의 분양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최고의 디벨로퍼 엠디엠 플러스가 시행하고 대림이엔씨가 시공하는 하이퍼 럭셔리 아파트 포제스 한강은 풍수지리 명당으로 유명한 광장동 한강호텔 자리였던 곳으로 워커힐 호텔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직 백이십팔 세대만 누리는 약 삼천칠백 평의 넓은 대지 위에 지하 삼 층부터 십오 층까지 세 개 동 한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전용 백이십육 제곱미터의 중형 평형은 백일 동 일 층에서 칠 층까지, 백이 동 백삼 동 일 층에서 팔 층까지, 전용 이백십삼 제곱미터부터 전용 이백이십삼 제곱미터로 구성된 대형 평형은 백일 동 팔 층에서 십삼 층, 백이 동 백삼 동 구 층에서 십오 층까지 다양한 평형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백이십팔 세대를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청약 예정 중에 있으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입주 예정입니다. 포제스 한강은 전 세대 모든 층과 방, 거실 등 거의 모든 공간에서 영구 파노라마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남향 배치와 동간 거리를 최대한 확보하며 세대 간 간섭을 최소화하였습니다. 포제스 한강은 크루즈 뱃머리와 요트의 돛을 닮은 디자인을 적용하여 한강에 떠있는 초호화 크루즈와 같은 한강의 랜드마크로 설계되었고 전면 커튼월 설계로 개방감은 물론이고 우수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으며 로이 삼 중 유리를 적용하여 단열과 차음, 안전성까지 우수합니다. 실내에서는 최대 약 이 점 칠 미터의 높은 천정고와 최대 약 십칠 미터 길이의 거실창 파노라마 view를 통해 한강을 온전히 볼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포제스 한강은 마치 하나의 섬과 같은 형태인 완벽한 보안을 자랑하는 아일랜드형 단지입니다. 정문과 후문이 단 두 개의 입구로 외부인이 쉽게 접근할 수 없으며 대지의 높이가 인접 단지보다 높아 단지 내부를 볼 수 없게 하였습니다. 한강과 직접 연결되는 한강 보행로 출입문은 입주민 전용 출입 시스템을 적용하여 독립적인 사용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프라이빗 저택 감성의 문주를 지나게 되면 사이프러스가 심어진 백사십 미터의 driveway가 펼쳐지며 예술품 같은 웅장한 벽천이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내 조경은 베르사유 궁전의 정원이 연상되는 유럽 모티브 정원으로 클래식한 원형 분수와 한강 조망 파고라가 함께 연출됩니다. 주차 대수는 총 삼백육십칠 대로 세대당 약 세 대로 여유있게 계획되었으며 안전하고 품격있게 이용을 위해 일 층에서 지하 삼 층까지 각 층에 설계된 drop-off zone을 호텔 로비 공간처럼 고급스럽게 연출하였습니다. 주차장 안쪽에는 최고급 차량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차량 관리가 가능한 개인 차고인 private car studio를 구성하였습니다. 오 성급 호텔보다 뛰어난 약 구백칠십이 평 규모의 한강 조망 어메니티 시설은 입주민 백이십팔 세대만이 누릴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한강을 온전히 누리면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가 있으며 한강을 보며 휴식할 수 있는 컨시어지 라운지와 private meeting room을 갖춘 owners club, 또한 한강 조망이 가능한 이 세대 게스트하우스가 위치하여 입주민은 물론 가족, 친구, 지인들과 바베큐와 야외 자쿠지를 이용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마련해드렸습니다. 전용 라운지가 설치된 스크린 골프 연습장과 다목적 집중 공간인 포커스룸, 최고급 음향시설 및 파티룸으로 활용이 가능한 시네마룸이 구성되어 있어 여유로운 운동과 업무까지 가능하며 한강뷰까지 누리실 수 있는 어메니티 시설로 호텔 멤버십보다 한층 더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입지 또한 워커힐 호텔, 아산병원, 롯데월드타워 등 생활에 필요하고 편리한 인프라가 차량으로 십 분 거리 내 모두 위치해 있으며 아차산 둘레길, 광나루 한강공원, 어린이 대공원 등이 주변 자연환경 또한 매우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광장동은 국내 최고의 명품 학군지 중 하나로 사립초 경쟁률 일 위인 경복초등학교와 특목고 진학률 일 위인 대원국제중, 그리고 외고 중 서울대 진학률 일 위인 대원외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나루역에 근접하여 초역세권으로 분류되며 강변북로와 올림픽대교가 근접하여 서울 어디든 빠르게 갈 수 있는 교통의 요지입니다. 포제스 한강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스터피스 브랜드로 완성된 럭셔리 주거 공간입니다. 이탈리아 타일업계의 선두 이몰라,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선택하는 명품 주방 가구 지메틱, 프랑스 왕실이 애용한 럭셔리 크리스탈 브랜드 바카라, 콘센트의 독일 명품 브랜드 융, 전세계 브이아이피 독일 주방 가구 가게 나우, 이탈리아 수전업계 일 위 브랜드 제시, 프랑스산 오크 원목 마루인 파나제, 이탈리아 명품 프리미엄 가구 믹샬, 유럽 푸드업계 에르메스 팔메, 이백 년 역사의 욕실 브랜드 듀라빗 등으로 마감하여 품격있게 연출하였습니다. 청담동에 위치해 있는 홍보관에는 삼십사 평형, 오십 평형, 팔십칠 평형 세 가지 타입이 전시 중에 있습니다. 포제스 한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분양을 읽어주는 남자 청담프라임입니다.